여러분 반갑습니다. 삼계뉴트리아입니다. 오늘은 저희 아이랑 <laughs> 고기 잡고 싶다고 해서 지금 겨울 반도질 나왔습니다. 운명이 없던 건데 마이가 하고 싶다니까 같이 일단 나오는 봤는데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함께 가시죠. Let's go! Go!
아, 가자! Let's go!
어? 찾아 내려가 봐야지. 물이 많이 없어서 괜찮아. 좀 잘 잡힐 것 같은데 가보자 일단. 겨우 들고 내려왔네. 아, 뭐 잡혀야 될까? 피래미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하고. 오, 뭔데? 아, 새구나. 아야야. 아. 여러분, 제 예상과는 달리 와, 너무 어렵네요. 겨울놀이 쪽대질. 여름에는 뜨면 되는데 와, 이 큰일인데 영상이 못 올라가겠는데. 한 마리 잡았다. 한 마리 잡았어. 우와, 피래미 한 마리, 피래미, 피래미. 한 마리가 단 것 같습니다. 일단 포인트 옮겨보도록 할게요.
네?
일단 눈으로만 보고 나중에 만져보자.
와, 엄청 크다, 맞지, 아빠?
어. 강폭이 너무 넓어서 이게 도저히 혼자서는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좀 좁은 계곡으로 와서 잡으러 왔습니다. 일단 이동하시죠. Let's go.
많이 잡아.
와, 이거 고기 많아 보이네. 이게 폭이 좁아갖고 딱 뜨면 되겠다 그냥. 근데 얼음이 얼어갖고 얼음 갖고 지나갈 자실란가 모르겠네. 어, 돌로 깨, 돌로. 아빠 지나갈 수 있게.
아이,
괜찮아.
아이, 많이 잡았다.
젖었다고? 와, 이거 얼음이. 아, 차가. 아, 차가워. 아.
얼음이
얼음이 너무 얼어갖고 이거.
우와, 멋있다, 맞지?
와, 멋있다.
겨울왕국, 겨울왕국 아니야, 아빠? 겨울왕국. 겨울왕국 같이.
이야.
지용아, 고기가 있는데 너무 작다. 이 봐봐라. 이거 어디서. 이 풀어줘야겠다.
아, 귀여워.
아, 쉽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중아, 던져. 계속.
아!
아, 돌멩이 큰 돌, 큰 돌 아무도 안 오잖아, 물고기가 지금. 야, 고기가 안 온다. 너무 약한갑다, 중아. 아빠한테 말고 큰 돌을 던져, 큰 돌을.
이거야, 너무.
그렇지. 아빠 쪽 말고. 그렇지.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. 더, 더, 더.
너무 되겠지?
됐어, 됐어, 그만. 중아, 봐봐.
몇 번이 많아요?
이거 봐봐.
이거 제일 커.
어.
1, 1, 1, 풀어주자.
아, 들어오잖아, 이렇게.
1, 1, 1.
어?
와, 얘 풀어줄게.
아, 풀어줘. 얼음 위에 풀어주면 뭐잖아. 손아, <laughs> 잠시만. 아빠가 보내줄게.
하면 되지. 아빠, 이에는 이에.
어? 저기 넣어.
다 했는 애들 가져간다.
오케이.
두 마리.
잠시 아빠가 레디 하면 던져야 돼.
네, 레디, 슛.
이번에 고기도 안 온다. 아우, 아빠 차갑다. 그만, 그만. 아빠가 깨면서 갈게.
됐어?
우와! 왕 잡았다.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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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
왕이랑 큰 거 알아?
왕, 큰 거 한 마리 잡혔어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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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우와! 와.
뒤로 가보세요.
와! 무서워.
우리 버들치, 왕 버들치, 왕 버들치.
우와. 와, 왕고니까. 어딨어, 체지다! 체지다!
저 뒤에 있네, 뒤에. 통.
아! 와.
손 씻어, 손. 차갑지? 털어. 옳지.
진짜 아빠?
있긴 했는데, 얘도 너무 작네? 지금 고기가 없는데? <laughs> 지용아, 지금 여기 이제 추워서 안 되겠다.
네.
내려가서 아까 산불 조심 할아버지가 말해준 데 가서 한 번만 더 잡아보고 우리 철수하도록 하자. 오케이? 그래서 세 마리 잡았잖아. 세 마리면 우리 엄마 아빠 내 한 마리씩 먹으면 되잖아. <laughs>
그러자, 아빠.
어, 그래.
그 아빠.
지용이는 데리야끼 소스 발라줄게, 아빠가.
아빠가 큰 거야, 내가 제일 큰 거.
뭔지 모르겠는데 아빠도 그거는.
그래야지, 이거.
일단 갑시다요.
오늘 많이 못 잡았고 3마리 잡았는데 3마리로 일단 간편식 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도리뱅뱅
도전!
도전해 보겠습니다. 일단 물고기 먼저 올려주고, 잘 들러붙어야 되겠는데. 오, 이러면 움직인다, 움직인다.
먹어요?
오, 이러면 안 되는데, 잠시만. 이러면 나가린다. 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이게 안 떨어지면
오, 장난 아니.
기름 부으면 된다고 했어.
내가 하는 분이.
오케이, 식용유. 기름을 빨아주고 양념만 이렇게 오늘 이제 잡은 걸로 완성한 요리입니다. 도리뱅뱅입니다. 도리뱅뱅. 이렇게 쭉 쭉쭉 돌려야 되는데 그만큼 못 잡아가지고 일단 그래도 잡았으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원래 좀 많이 잡았으면 애랑 같이 해서 애는 데리야끼 발라주려고 했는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 오늘 저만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빠 데리야끼 그냥 머리에 그냥 한 개 발라주면 안 돼? 한 개.
미안 지웅아, 아빠가 다 발라봤다 매운 거를. 한잔 하시지.
네! 나 내 거 무서워 아빠?
나 먹어볼게. 일단 무서우니까 작은 거 먼저 먹을게. 일단 완전 튀겨져서 생선 비린내 같은 것도 안 나고 그냥 바삭바삭 과자 먹는 느낌이에요. 맛있습니다.
어디 하기도 어려웠다. 아니 아빠는 날릴 거야 엄마가.
음? 아, 이 큰 거 좀 무서운데. 큰 것도 바삭바삭하고 양념도 짭조름하고 달달하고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잡아서 드셔보십시오. 맛있어요.
오늘은 아니 어제는 제 아이랑 물고기 잡아서 도리뱅뱅 해서 먹었는데 제 막걸리를 마시다 보니까 잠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엔딩 인사를 이렇게 대신하는 점 사과드립니다. 오랜만에 애랑 같이 약간 태그팀으로 움직이니까 재밌었고, 오늘 겨울 가기 전에는 몇 번 더 민물고기 잡아서 도리뱅뱅 말고도 다양한 요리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행복하시고 저희 삼계뉴트리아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